마루는 인테리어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무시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게 육면체에서 한 면을 차지할 정도로 많은 면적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루에서 하자가 발생하여 최악의 경우 한밤중에 수축 팽창에 의한 소음이 발생한다면 보수비용이 제법 큰 하자로 이어지게 됩니다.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 나온 자재가 오히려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마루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지고 마루 제작에 쓰이는 자재는 무엇이며 하자를 발생하게 하는 원인을 살펴보면 하자율을 영 퍼센트에 가깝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영상만 잘 보신다면 여러분 주택의 마루 하자 발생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마루는 표면층, 코어층, 하부층으로 구성이 됩니다. 코어층의 자재 종류에는 에이치디에프, 합판, 에스피씨로 구성되어지며 해당 코어층에 일 밀리미터 이상의 마감이 이루어지면 원목 마루이고 일 밀리미터 미만의 마감이 이루어지면 무늬목 마루라고 합니다. 결국 마루의 장단점과 기능 등을 분류하게 되는 기준은 코어층과 하부층에 쓰이는 자재의 종류에 달려있다 할 수 있으며 우선 코어층의 자재 종류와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치디에프는 엠디에프의 종류이며 엠디에프와 에이치디에프는 모두 목재를 섬유 단위까지 분쇄하여 고온 고압으로 압축하여 제조하는 인공 합판입니다. 엠디에프와 에이치디에프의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엠디에프보다 강도와 밀도, 방수율 등이 업그레이드 된 게 에이치디에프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디에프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방수율을 가지지만 하부의 습기에 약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닥층과 마루 사이에서 발생하는 하부의 습기는 공간에 갇혀 있어 따로 빠져나갈 곳이 없게 되면서 장시간 머무르게 됩니다. 에이치디에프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방수율을 가지지만 영 점 오 퍼센트의 약점이 언젠가는 뚫리게 되어 하부의 습기에 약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반대로 상부에서 발생하는 습기에 대한 이슈는 하부에 갇힌 습기가 가질 수 있는 긴 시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침투 가능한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하고 증발해버림으로써 상부의 습기에는 강하고 하부의 습기에는 약한 결과값이 발생하게 됩니다.
합판은 얇은 원목을 여러 겹 겹쳐서 접착제로 붙인 판재입니다. 천연 원목보다 강도와 내구성이 뛰어나고 변형이 적은 것이 특징이며 습기와 수축 팽창에 강해 바닥 난방에도 적합합니다. 코어층의 재료인 합판은 원목판을 구십 도씩 교차 배치하여 접착, 고온 고압으로 압착하여 강도를 높인 방식이며 접착 방식에 따라 내습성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좀 더 살펴봐야 합니다. 합판이나 에이치디에프는 공통적으로 하부 습기에 대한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치디에프보다는 합판이 하부 습기의 대응이 좀 더 좋긴 하지만 이는 자재의 우수성이라기보다는 합판을 코어로 사용하는 마루는 접합부로 습기가 배출이 보다 용이하기 때문에 좀 더 나은 대응이 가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역시 시공입니다. 디테일이 정확하게 지켜져서 올바른 시공이 나올 수 있다면 마루의 하자율을 일 퍼센트 미만대로 떨어뜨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비용이 비싼 합판보다는 에이치디에프가 더 시장성을 갖추고 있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에스피씨 마루는 중국에서 개발되어 유통이 되다가 칠 년 전부터는 국내 몇 개의 업체에서도 생산을 시작하였으며 대표 주자로는 에코 돌마루와 케이스톤 마루, 네스트 돌마루가 있습니다. 에스피씨 마루는 석회석 분말, 피브이씨, 첨가제로 구성된 소재입니다. 목재 기반 마루와 다르게 물에 강하고 뒤틀림이 거의 없지만 온도 변화에 따른 수축 팽창에 대한 이슈는 다른 코어층 자재와 같으며 클릭 방식으로 시공되어지기에 본드 방식보다는 수축 팽창에 대한 대응이 약한 편입니다. 마루에서 하부층은 단순히 받쳐주는 역할이 아니라 마루의 내구성과 수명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하부층의 주요 역할로는 마루의 뒤틀림을 방지하고 습기를 차단하며 접착력을 유지시켜줍니다. 마루의 하부층의 재질 여부에 따라 마루의 수명과 내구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소비자들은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 업체 측에서 선정해주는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이와 같은 마루에 대한 학습이 이루어져 코어층과 하부층의 자재에 대한 요구를 업체 측에 하게 되고 이와 연동되는 브랜드의 마루가 선택되어진다면 마루 하자에 대한 이슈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마루의 공통적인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하부 습기에 대한 대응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닥의 습기는 방통 몰탈과 수평 몰탈 등에서 발생하며 방통 몰탈은 양생 시 발생하는 크랙에 의해 습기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크랙이 얼마나 많이 발생했는지 육안으로 확인 후 마루 시공이 이루어지게 되며, 실제로 습도 측정기 등의 사용은 방통 몰탈의 두께로 인해 측정이 부정확할 우려가 있습니다. 충분한 건조 기간을 가져야 하며 이 물리적인 시간에 대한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루의 또 다른 중요한 이슈는 수축과 팽창입니다. 모든 건축자재는 수축과 팽창의 이슈가 있지만 우리나라의 온돌 문화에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마루는 수축과 팽창의 이슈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슈는 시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마루와 바닥층이 얼마나 강한 접착력을 접지시키는지가 관건이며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은 자재의 사용입니다. 시중에 사용되어지는 본드보다 비싸더라도 훨씬 더 강한 접지력을 발휘할 수 있는 본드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며 엘지에서 나오는 에디톤 본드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둘째, 마루 시공 시 이물질이 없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바닥층과 마루 사이에 이물질은 강한 접지력을 방해해서 수축과 팽창에 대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공간을 리모델링하는 경우 바닥 레벨이 맞지 않아 수평 몰탈을 타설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며, 이럴 때 수평 몰탈이 너무 얇게 타설되어 일명 레이더스층이 발생하게 되며, 이러한 레이더스층은 추후에 마루의 수축 팽창 시 바닥에서 분리가 되며 접지력을 상실케 합니다. 본드가 마루에 시공되게 되면 일반적으로 삼 밀리미터 정도의 침투가 이루어져 접지력을 발휘하게 되는데, 이물질이나 레이더스층이 이걸 방해하게 된다면 그만큼 접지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간혹 하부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고자 프라이머 혹은 방수제를 도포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바닥층과 마루 사이에서 접지력을 방해할 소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또한 수평 몰탈 타설 시 좋은 제품을 사용하여야 하며 물과의 배합이 잘못되어 충분한 강도를 가지지 못하는 경우에도 접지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셋째, 메쉬의 사용입니다. 메쉬를 사용하면 마루를 일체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닥과 접지력이 중요한 이유는 마루가 수축 팽창을 못하도록 강하게 붙잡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쉬를 사용하는 것 또한 마루끼리 서로 강하게 붙잡고 있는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비용이 동시에 고려되어야 하기에 공간에서 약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부분적으로 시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위에 제시한 대응 방법들이 잘 지켜진다면 마루의 하자율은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며 이는 데이터에 근거하여 제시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마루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에 조금만 더 보태자면 현재는 코팅제가 우드 재질에서 스톤 재질로 올라오는 중이며 현재 우드 재질은 정말 임팩트 있는 디자인이 아니면 판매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드 재질 중 임팩트 있는 디자인으로는 인테리어 쇼에서 판매하고 있는 마루와 지복득 마루가 있습니다. 현재는 스톤 재질이 유행이지만 다시 우드 재질로 돌아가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레 추측해 봅니다. 어, 예전에는 벽 마감이 화이트톤의 마감이 많아 바닥 마감이 무거운 걸 많이 선택했지만 요즘은 벽 마감이 포인트나 무거운 마감 등이 많이 사용되어지면서 비교적 가벼운 바닥 마감을 선택하는 추세이니 인테리어를 계획하고 있다면 고려해야 할 내용입니다. 마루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